안녕하세요, 코인크래프트입니다. 최근 들어 암호화폐 시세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마음이 많이 불편하실 텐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 위로도 해드릴 겸 on-chain 데이터에 의미가 있는 자료들이 있어가지고 이와 함께 조금은 이 하락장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영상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요즘 시장 참 힘드시죠? 전쟁 뉴스에 규제 이야기까지 하루아침에 가격이 거의 십 퍼센트 넘게 빠지기도 하니까 마음이 내려앉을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조용히, 아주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더리움이죠. 가격이 내려가도 이더리움의 내부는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조용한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이 이더리움을 왜 믿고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떨어졌고 뉴스는 온통 부정적인 이야기뿐이죠. 마치 모든 게 무너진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되죠. 지금 이 순간에도 이더리움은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자산의 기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전체 이더리움 중 얼마나 많은 물량이 staking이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려 삼천오백만 개 이상의 이더가, 즉 전체 공급량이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이십삼 점 팔 퍼센트가 네트워크에 지금 묶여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시장이 흔들리는 동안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팔지 않고 lock-up을 선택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는 숫자 위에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깊은 이야기인데요. 이 그래프는 한 임의의 공격자가, 한 임의의 해커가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공격하기 위해서 조작하기 위해 필요한 경제적인 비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taking된 이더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누군가가 네트워크를 뒤흔드는데 드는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더리움은 사상 가장 높은 경제적 보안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지금 자신을 더 비싸고 더 공격 불가능한 네트워크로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것은 단순한 가격의 상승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를 더 튼튼하게 만드는 진짜 성장이라고 할 수가 있죠. 누군가는 흔들릴 수 있어도 이더리움은 흔들림 없이 오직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기죠. 왜 이렇게 시장이 불안한데 사람들은 이더리움을 팔지 않고 오히려 staking을 선택하는 걸까요? 사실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지금은 팔기보다 그냥 잠가두고 수익을 얻는 것이 낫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사실 이더리움은 지분증명 합의 메커니즘으로 전환이 된 이후에 staking을 통해서 연간 최소 삼에서 최대 오 퍼센트 수준의 수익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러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staking하고 있는 거죠. 지금 당장 팔아서 손해를 볼 바에는 믿고 기다리자는 거죠. 하지만 이건 단순히 이득을 노리는 선택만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나는 이더리움의 미래를 믿는다. 단기적인 가격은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도 이더리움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앞으로 더 커질 거라는 그 믿음이라는 거죠. 실제로 한 on-chain 분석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staking의 증가는 이더리움에 대한 장기 신뢰와 매도 압력의 눈에 띄는 감소를 동시에 의미한다. 맞습니다. 이더리움을 팔지 않고 lock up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생태계의 참여자뿐만 아니라 지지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한편으로는 이더리움의 이런 흐름이 가능했던 데에는 분명한 배경이 있습니다. 바로 규제의 방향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아주 중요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즉, 공식적으로 프로토콜 기반의 staking은 증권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 말은 곧 이더리움의 staking 구조를 제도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마 예전 같았으면 모호하게 회피했을 내용을 이번에는 명확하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발표 이후에 시장은 느리지만 분명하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 같은 대형 운용사들은 이더리움 staking을 포함한 이티에프 상품을 신청했고요. 아직 에스이씨는 결정을 내리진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규제가 명확해진다라는 점은 단지 법적으로 안정됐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이더리움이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자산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거는 이 생태계가 더 커지고 더 오래 갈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이더리움의 staking이 늘어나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staking이 특정 플랫폼에 집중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최근 몇 개월 동안 어떤 플랫폼에서 이더의 staking이 가장 빠르게 늘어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도, 코인베이스, 바이낸스와 같은 이름이 눈에 띄죠. 이들은 각각 독립적인 liquid staking 또는 거래소 기반의 staking 서비스로 사용자가 쉽게 이더를 맡기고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는 전체 staking 중에 각 플랫폼이 얼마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리도 같은 경우는 전체 시장의 이십구 퍼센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포함한 중앙화 거래소는 총 이십사 점 팔 퍼센트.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사실 코인베이스는 단순히 staking을 대행하는 수준이 아니고 이더리움 전체 검증자의 약 십일 점 사 퍼센트를 직접 운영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블록의 생성과 검증이라는 핵심 과정에 한 회사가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의미고요. 물론 이것은 효율성과 채택 속도 면에서는 긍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더리움은 탈중앙화된 네트워크인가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기도 합니다. 한 전문가의 말처럼 검증 권한이 몇몇 플랫폼에 집중될 경우에 이더리움의 탈중앙화성은 위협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이러한 구조 속에서 이더리움이 어떻게 균형을 유지할 것인가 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의 커뮤니티는 이 문제를 회피하지 않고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점에서 여전히 믿을 만한 생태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집중할 만한 요소는 시장이 무너질 듯 출렁이던 바로 그 시기에 조용히 움직이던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장의 고래들인데요. 이더 보유자 상위 약 천 개의 지갑이 보유한 이더의 수는 사천구백이십만 개에 이르고요. 이것은 전체 공급량의 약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단 하루 만에 팔십칠만 개 이상의 이더를 매수한 고래도 있었고, 일부 지갑들은 거의 수년치의 물량을 사실상 한 번에 다 담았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top 텐, top 오십, top 백, top 원 사우전드 높아질수록 이더 보유량이 계단처럼 쌓여있고 상위 지갑 몇 개만으로 수천 개의 이더가 움직이지 않은 채 현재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단기 시세에 흔들리지 않는 진짜 큰 손들의 신호일 수도 있죠. 사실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이 성장할 것을 확신하는 이들이 지금을 매수 기회로 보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점도 있겠죠. 이더리움의 유통구조가 점점 소수에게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 이렇게 고래의 비중이 커지면 시장의 흐름이 특정 소수에 의해서 크게 좌우될 가능성도 생길 수가 있겠죠. 누군가 한 명의 매도가 작은 투자자 수천 명의 움직임보다 더 큰 파장을 낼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숫자는 우리에게 희망과 함께 경계심도 주고 있습니다. 큰 손들은 지금 이더를 모으고 있다. 하지만 그 흐름을 읽고 있을까요? 사실 이더리움이 어디로 갈지는 단지 고래가 아닌 우리 모두가 어떤 시선으로 이 생태계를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더리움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고 변한 것이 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엄청난 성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staking은 사상 최고치를 넘었고 네트워크는 역사상 가장 튼튼한 경제적 보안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더를 팔지 않고 잠가두었고 일부 고래들은 말도 안 되는 물량을 조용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이제 이더리움을 회피하지 않고 제도권 금융은 그 가능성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심화에 대한 걱정도 있고 고래들의 영향력에 대한 경계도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 포함해도 이더리움 지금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지나고 있는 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만 보고 흔들릴 땐 가끔 이렇게 데이터를 한번 들여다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조용히 진화하는 이더리움의 모습이 여러분의 믿음을 다시 붙잡아 줄지도 모르고요. 끝까지 홀딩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 선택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이더리움은 우리 모두의 기다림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